PC 여러 대 필요하세요? 구입, 에너, 임대 오케이. 고사양 PC 꼭 사야 할 필요 없습니다. 전기세 영원, 월세 영원, 초기 비용 영원. 필요한 만큼 원하는 기간만 똑똑하게 사용하세요. 컴퓨터 임대 사양: CPU AMD 5,600G, RAM 48GB 일반 타사 대비 1.5배, 저장장치 500GB SSD. 타사 32GB RAM 당사는 48GB RAM 제공. 사용방법 어렵지 않아요 애니데스크 또는 팀뷰어 설치 원격접속 아이디만 입력하면 즉시 접속 완료 마치 내 컴퓨터처럼 키보드 마우스 자유조작 가능 인터넷 속도도 빵빵해요 전용선 기반 초고속 1기가 인터넷 제공 게임 스트리밍 자동화 툴 실행시에도 끊김지 하로 이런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게임 유저라면 리니지 리니지 앤바람의 나라 메이플스토리 거상 등 장시간 안정적인 접속이 필요한 게임 유저. 끊김없는 플레이와 송출 환경이 중요한 스트리머 및 작업장 운영자. 다중 클라이언트 실행 시에도 버벅임 없이 사용하고 싶은 분. 자동 마케팅 운영자라면, 쿠팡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 상위 노출을 위한 자동 마케팅 툴을 사용 중인 분. 대량 트래픽 발생 환경에서도 속도 저하 없이 안정적인 운영을 원하시는 분. 고급 설정도 걱정 마세요. 바이오에서 램 설정? 요청만 주세요 저희가 깔끔하게 세팅해 드립니다 키보드 마우스 PC별로 따로 연결 완료 가격은요? 1일 무료 체험 후 결정하세요 월 43,000원 VAT 별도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전화 053-217-3337 홈페이지 www.pcrental.kr 스마트하게 합리적으로 PC 임대는 믿을 수 있는 곳에서. 리드 멀티파 PCS. DON'T BY JUST r 노니드 투 퍼처스 익스펜시브 하이 마이너스 퍼포먼스 PCS. 노 일렉트리시티 빌즈 노 먼슬리 렌트 노 업프런트 카스트. 유즈 2개 잭클리 원 유닛. 포 에즈롱 에즈 유닛 스마트 언드 플렉서블. 하이 퍼포먼스 스무드 익스피리언스. CPU AMD 5600G. RAM 48GB 1.5X 모델더 티퍼컬 32GB 어더즈 오퍼 스토러지 500GB SSD 어더즈 오퍼 32GB RAM이 프로바이드 48GB RAM How to use Super Easy Install ANYDSKOTAMVI WR 엔터 더 리모트 SSID e 언더 커넥트 인스턴틀리 컨트롤 더 PCS if it were right in front of you 풀 키보드 앤드 마우스 서포트 인터넷 스피드 블레이징 패스트 엔조이 얼트러 마이너스 패스트 1Gbps 데덕케이터드 라인 인터넷 퍼펙트 포 게이밍 스트리밍 언드 러닝 오토메이션 툴즈 노래그노 버퍼링 퍼펙트 포 디즈 유저즈 포 게이머즈 플레잉 게임즈 라이크 리니어즈 리니어즈 엠킹덤 오브 더 윈즈 MAPLESTORIGRS a 인지 리드 스테이블 롱 마이너스 아워 커넥션즈 디스 이즈 포유 스트리머즈 언드 멀티 마이너스 클라이언트 게임 아퍼레이터즈 아워 세터 프로바이즈 스무드 레그 마이너스 프리 퍼포먼스 이비미드 멀터펄 클라이언츠 포오터메이션 마커터즈 러닝 COUP ANG NAVR 스마트 스토어 유징 오토 마이너스 마케팅 툴즈 포타프프로덕트 익스포저 핸덜 라지 트래픽 발륨즈 위드 이즈 언드 앤슈 스테이블 아퍼레이션즈 어드밴스트 세터 w e v 가트 유 커버드 리드 BIOS RAM 세팅즈 어저스티드 저스트 레 어스 도웰 테이크 케어 어브 잇 프로페셔널리 잇츠 PC 컴즈 위드 인디비주얼리 커넥티드 키보드 앤드 마우스 포시규 오토메이션 프라이싱 트라잇 FRE 4 일데이, 올리 4만 3천만스 VAT 나트 인클루더드 인콰이어리즈 앤드 레지스트레이션 폰053-217-3337 웹사이트 WWW PCRNTA에 그 K야.